마지막에 승리하는 건 우리 <laughs> 벌처스예요. 나는 지금부터 당신이 가져온 특수 잔해의 상태를 확인해 볼 거예요. 당신에게는 따로 부탁할 일이 한 가지 있어요.
내가 무슨 임무를 수행하면 되지?
이 길로 당신이 구조한 벌처스의 사원인 한기남 씨를 찾아가 주세요. 그래서 왜 위험을 무릅쓰고 쇼핑몰에 들어갔는지 물어봐 줬으면 하는군요.
어렵지 않은 임무군. 즉시 수행하겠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당신은 수집해온 특수 잔해에 대해 아무것도 묻지 않는군요. 아마도 처음 보는 타입의 잔해였을 텐데 말이에요. 혹시 당신에게는 호기심이란 게 없는 건가요?
아니, 내게도 호기심은 있다. 나는 결함품이니까. 다만 교관이 내게 그 잔해에 관해서는 호기심을 가지지 말라고 지시했다. 나는 결함품이지만 교관의 지시에는 복종한다.
그렇군요. <laughs> 당신은 정말 재미있는 로봇이네요. 자, 가서 적들을 처리해주세요.
자, 어이쿠, 이거 처리부대 대원님 아니십니까?
아, 이리 와서 물건 좀 보세요.
<laughs> 아까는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설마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차원종이 있을 줄은 몰랐네요.
당신은 운이 좋았다. 여유가 없었다면 당신의 구출은 포기하고 특수잔해의 회수에만 집중했을 거다.
<laughs> 그렇군요. 운이 좋았네요.
하지만 그 운이 계속되리라는 보장은 없다. 그 장소에 무단으로 들어간 이유를 바른대로 말해라. 그렇지 않으면 내 운은 지금 이 자리에서 끝날 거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제대로 대답할 테니 총은 치워주세요. 아무튼 제가 거기에 들어갔던 건 한 가지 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예요. 지금 당신들 처리부대가 수집 중인 특수한 차원종 잔해 말인데요. 내가 하루 이틀 이 장사를 한 게 아닌데 말이죠. 그런 종류의 잔해는 처음 봐서 말이죠. 그 크기는 뭐 이미 잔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게다가 말도 안 될 정도의 위상력이 감지되더군요. 그래서 한번 그 정체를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뭐 결국 근처에도 못 갔지만 말이죠. <laughs>
거짓말은 아니겠지? 만일 거짓말이라면 내 손가락을 하나씩.
기다려라, 티나. 그 다음은 내가 할 테니.
어? 어이쿠! 이거 늑대개 팀의 대장님 아니십니까?
이야기는 뻐꾸기를 통해 듣고 있었다. 특수잔의 정체를 캐고 다녔다면서.
<laughs> 그렇게 됐네요, 대장님.
제가 궁금한 게 생기면 밤에도 잠을 못 자는 성격이라.
그러다가 영원히 숙면을 취하게 될지도 몰라. 경고하지. 쓸데없는 것에 신경을 쓰지 마라. 경고는 이번 한 번뿐이야. 알겠나?
아이고, 여부가 있겠습니까? 저도 제 주제를 안답니다. 앞으로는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하고 있겠습니다.
그게 오래 사는 지름길이지. 아무튼 이제부터는 거기에 있는 늑대개 팀 대원을 서포트하는 업무를 담당해주도록.
물론이죠. 장비의 구입이나 매각, 수리를 원하시면 저를 찾아와 주세요. 그럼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원님.
좋아, 그럼 티나. 한기람 씨에 관한 신문은 이 정도로 끝내고 김기태 의원을 찾아가라. 그를 찾아가서 특수잔의 입수의 완료를 보고하는 거다.
또 이용해 주세요, 대원님.
함부로 이 몸이 뭐야? 이번엔 또 무슨 볼일이지?
교관의 지시에 따라 내게 특수잔의 입수를 보고하러 왔다.
<laughs> 그래? 순조롭게 계획이 진행되어 가고 있군.
무슨 계획을 말하는 거지? 또 내 저속한 욕망을 실현하기 위한 계획인가?
<laughs> 너 같은 불량품은 알 거 없어. 잠자코 인간님들의 말에 복종이나 해. 두고 보라고. 곧 이 김기태님의 세상에 올 거니까. 나는 그걸 위한 도구에 불과해. 알아들었으면 계속 발에 땀이 나도록 움직이라고. 이 김기태님을 위해서 말이야. <laughs> 아, 참 잊어버릴 뻔했군. 니놈, 지난번에는 잘로 저 포장마차 여자와 내 사이를 훼방 놓았겠다.
나는 내 지시를 충실히 실행에 옮겼다. 질책을 들을 이유는 없어. 잘못한 건 지시 내용을 명확히 하자는 내 쪽이다.
이 녀석이! 로봇 주제 인간관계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말하지 마! 생각 같아선 몇 대 먹여주고 싶지만 내 놈이 쓰러지기라도 하면 날 위해 뛰어다닐 놈이 사라지겠지. 그러니 이번 한 번만은 봐주지. 봐줄 테니까 가서 네 일이나 똑바로 하라고. <laughs> 어차피 처음부터 저런 여자 따위한텐 별 관심도 없었어. 이 김기태님한테는 좀 더 기품 있는 상류계층의 여자가 어울린다고. 저런 포장마차나 끌고 다니는 여자가 아니란 말이야. 두고 보라지. 계획이 성공하면 나도 그 여자도 나를 화나게 한 걸 후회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호기심이 생기는군. 후회라는 감정에 대해 알고 싶다. 부디 그 감정을 내게 느끼게 해주기 바란다.
이 이 불량품이 또 도발을 해대는군. 쓸데없는 소린 그만두고 가서 네 임무나 해. 그래서 이 김기태님의 미래를 밝히란 말이야. <laughs>
여운에서. 여운에서. 아, 저기, 잠깐만. 아까 김기태 씨가 너한테 막 뭐라고 하는 걸 봤는데 혹시 나 때문에 혼이 난 거야?
자의식 과잉이다. 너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야. 신경 쓰지 말고 하던 일이나 해라.
얘도 참 신경을 어떻게 안 써. 미안하게 됐어. 사과의 의미로 먹을 걸 서비스할 테니까 뭐라도 좀 먹고 가. 자릿세 대신으로 말이야.
현재 영양분 보급은 필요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 내 제안은 거절하겠다.
그렇구나. 그럼 너 말고 다른 동료는? 너는 아니어도 다른 동료들은 먹고 싶어 할지도 모르잖아.
교관이 현재 별도의 지역에서 작전을 수행 중이다. 교관은 뛰어난 전사지만 자신과 타인의 영양 보급에 관해서는 지극히 무능하다. 지원이 필요할 것 같군. 뻐꾸기의 수납 공간에 음식을 넣어서 전달하면 교관도 음식을 취식할 수 있을 거다. 알겠다. 교관을 위해 음식을 준비해주기 바란다.
응, 알았어. 근데 그 교관이라는 사람 뭘 좋아하는데?
맛없고 영양가가 높은 음식을 좋아한다는 게 다른 대원들의 증언이다.
그래? 취향이 좀 독특한 분인가 보네. 잘 모르겠으니 모둠으로 이것저것 싸줄게. 여기 있으니 가지고 가.
신세를 졌군. 이건 즉시 교관에게 보내겠다.
응? 너도 배가 고파지면 언제든 찾아와.
고려해보지.
출출해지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지시를 하달하게 긴급 상황이다, 티나. 벌처스의 연구원들이 너희가 수집해온 특수잔애들을 강남 지하에서 연구 중에 있었다. 그런데 연구원 중 한 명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특수잔의 일부를 가지고 도주했다고 한다.
그것을 회수해오는 게 이번 임무인 모양이지, 교관.
그래, 역시 눈치가 빠르군. 한시라도 빨리 특수잔애를 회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필요하다면 해당 연구원을 살해해서라도 말이지. 일단은 한기남 씨에게 레이더를 이용해 특수잔의 위치를 파악하도록 지시를 내려놓은 상태다. 슬슬 결과가 나왔을 테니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통신 종료. 적을 물어뜯어라. 그게 너의 일이다.
메일 삭제 완료.
벌처스의...
참, 이걸로 증거는 사라졌어.
어이쿠! 어서 오십시오. 특수잔의 위치 파악 때문에 오신 거죠?
그거라면 파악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나저나 이상하지 않나요? 멀쩡하던 벌처스의 연구원이 갑자기 잔해를 가지고 도주하다니. 듣자 하니까 그 연구원은 지극히 성실하고 모범적인 연구원이었다는군요. 이런 짓을 벌일 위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 그 친구가 돌발적으로 이런 일을 벌인 데에는 분명 무슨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거 역시 그 잔해 보통 잔해가 아닌 것 같군요.
다시 쓸데없는 호기심을 가지기 시작한 모양이군. 교관이 내게 경고했을 거다. 교관도 나도 두 번은 경고하지 않는다. 다음 경고는 내 청구가 하게 될 거다.
<laughs> 아, 걱정 마세요. 저도 목숨 아까운 줄은 아니까요. 이 이상 호기심은 가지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특수 잔해의 위치가 적힌 쪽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해당 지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유니온의 요원에게서 출입증을 받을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억제기가 설치된 곳 근처니까 말이에요. 그러니 이 길로 김기태 요원을 찾아가서 출입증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서 열심히 싸워주세요. 그래야 저도 돈을 버니까.
사탕은 역시 딸기 맛이 최고라니까.
이 몸이 바로. 제기.
이야기 들었어. 벌처스 연구원이 특수 잔해를 가지고 튀었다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출입증을 내줄 테니 그거 가지고 얼른 그 녀석을 쫓아가라고. 제길. 연구원 따위가 특수 잔해를 가지고 도망치게 놔두다니. 멍청한 벌처스 놈들. 대체 관리를 어떻게 한 거야? 미리 말해두지만 계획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너희들 모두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야. 그러니 얼른 이 출입증을 가지고 가서 그 특수 잔해를 회수해 오도록 해.
회수는 해오겠다. 그게 교관의 지시니까. 하지만 교관이나 우리 부대에 해를 끼치겠다고 한다면 나는 전력으로 너를 막을 거다.
어디서 협박질이야. 얼른 움직이기나 하라고. 나는 이 김기태님은 지금은 힘을 아껴둬야 해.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으니.
무엇이 끝난다는 거지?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 불량품 주제에 괜한 일에 관심 가지지 마. 아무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얼른 역삼 골목길에 출동해서 도망친 연구원의 행방을 찾으라고. <laughs>
여긴 너무 덥군. 신속히 작전을 끝내겠다.
단순하군. 적 손실 개시. 감정권 조우함.
예상대로군.
교전을 개시한다.
워킹.
터미네이트. 단순하군. 강적 발견. 우선적으로 제거하겠다. 고속 이동. 예상대로군. 충전 완료. 잘 구워주겠다. 오케이, 워킹. 동체 과열돼 몸을 식히겠다.
벌처스. 하하, 이거 수고가 많으십니다. 아무래도 도주한 연구원은 골목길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 것 같네요. 그래도 이제 궁지에 몰렸으니 조금만 더 수색을 벌이면 체포할 수 있을 겁니다. 연구원은 골목길 깊숙한 곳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곧 꼬리가 잡힐 거예요. 혹시 모르니 한번 레이더를 다시 확인해 보죠. <laughs> 아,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지금 레이더를 확인해 봤는데 해당 지역에 차원종이 갑자기 무서운 기세로 불어났어요. 억제기 바로 옆에 있는 장소인데도 말이죠.
벌써 두 번째다. 억제기의 단순한 기능장애는 아닐 확률이 높아졌군. 이건 어쩌면 인위적인 테러 행위일지도 모른다.
아, 그럴 공산이 커졌네요. 그러고 보면 말입니다. 얼마 전에 한 인간이 차원종을 소환하는 장면을 목격한 적이 있어요. 어쩌면 이번에도 그때와 마찬가지로 인위적으로 차원종이 소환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들의 적인 차원종을 인간이 직접 소환했다는 건가? 만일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비합리적인 일이군. 비합리적인 일이지만 그런 비합리적인 일을 곧잘 하는 게 인간이지.
<laughs> 잘 알고 계시군요. 어쨌든 해당 지역에 차원종이 잔뜩 나타났으니 연구원의 목숨이 위험해질지도 모르겠군요. 아무래도 서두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역삼 골목길에 출동해서 차원종을 처치하고 특수 잔해를 회수해 주세요. 또 이용해 주세요, 대원님.
여기는 티나. 현장에 도착했다. 공간 단축. 적 통제 개시. 예상대로군. 강적 발견. 우선적으로 제거하겠다. 오케이. 워킹.
공간 단축. 회피한다. 강적과 조우함. 교전을 개시한다. 단순하군. 단순하군. 계산 완료. 임무 완료. 복귀하겠다.
<laughs> 특수 잔해 회수에 성공했군요. 아주 잘했어요. 아무래도 도망쳤던 연구원은 이미 정상적인 정신 상태가 아니었던 모양이더군요. 특수 잔해를 연구하던 도중에 잔해가 내뿜는 위상력에 정신이 오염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잔해를 가지고 도주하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극비리에 입수한 그 가방을 사용해서 차원종을 풀어놓을 줄이야. 아, 이건 정보 통제를 하려면 골치 좀 아프겠네요.
가방이라고 했나? 그것은 일종의 병기인가?
그렇다면 차후의 원활한 작전 수행을 위해 그 가방의 정보가 필요하다.
자세한 건 가르쳐 줄 수 없지만 일종의 차원종 소환기라고 해두죠. 지난번에 강남에 차원종이 나타났던 것도 그 소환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요. 그 연구원은 특수 잔해는 물론 벌처스 측에서 입수한 그 소환기 역시 가지고 도주했던 거였어요. 그러다가 궁지에 몰리게 되자 소환기를 이용해 차원종을 소환해서 우리의 추적을 막으려고 했죠. 하지만 그렇게 소환된 차원종이 자신을 소환한 연구원을 죽이고 만 거예요. 정말이지 얄궂은 일이네요. 아, 차원종 소환기의 존재는 외부에 누설하지 말아줬으면 하는군요. 일단은 극비 사항이니까. 어쨌든 특수잔해를 회수했으니 다시 연구를 재개할 수 있을... 잠시만요. 상부에서 연락이 왔네요. 통화를 끝낸 뒤에 다시 이야기를 하죠.